네? 저 음식이요. 제가 매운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맵찔이에요. 제가 못 먹는 게 없어요. 다 잘 먹거든요. 그 최애 음식은 한식 좋아하고요. 제가 진짜 요즘 먹고 싶은 게 대창이거든요. 대창인데 지금 제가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시즌이잖아요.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대창을 못 먹은 지 지금 1년째예요. 제가 그래서 이번 시즌 끝나고 제일 먼저 먹고 싶은 게 대창입니다. 대창. 그래서 요즘에 먹방 하시는 분들 대창 먹는 걸 진짜 많이 보고 있어요. 해물탕 좋죠. 해물탕보단 근데 전 찜이 좋던데. 참치회는 진짜 비싼 데 가서 먹으면 맛있다는데 제가 아직 진짜 비싼 데는 안 가봐가지고. <laughs> 소고기보다 맛있다면서요? 참치회가 비싼 데 가서 먹으면. 근데 그냥 저렴한 데 가서 먹었었더니 전 좀 느끼해서 못 먹겠더라고요. 그냥 가성비 좋은 데 가서 먹었는데 좀 느끼하더라고요.